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 되고 또 우리가 세상의 빛이 돼야 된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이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 되라. 예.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리라고 하는 것을 당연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코스모스라고 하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좀 비관적으로 보고 보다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죠? 세상은 악하다. 세상은 썩었다. 세상은 죄가 관영하다. 뭐 세상은 이렇다 저렇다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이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특징입니다. 예, 세상은 우리가 살아갈 만한 곳이다. 세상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끔 준비해 놓으시고 주신 삶의 터전이다. 예, 그러니까 보다 긍정적인 요소가 사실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예, 물론 부정적인 얘기들도 많습니다만은, 그러나 오늘 성경 구절을 통해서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묵상해 볼 때 세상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부정적인 것만은 분명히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하는 것, 근데 그 소금이 그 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짜게 하겠느냐?
부패를 방지한다든지 아니면은 멸균을 한다든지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우리가 소금이라고 하는 그 속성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반찬이나 음식을 할 때에도 소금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사실은 닝닝하고 아무런 맛도 없고 사람들이 음식을 먹어도 그것이 무슨 맛인지 혀로 그 맛을 감지할 수가 없죠. 네. 마찬가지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바로 그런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있는 곳이 그래도 뭔가 살만한 삶의 자리가 돼야 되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품어져 나올 수 있고 그 말씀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는 그런 소금의 역할을 누가 감당해야 되는 겁니까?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들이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교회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신앙의 공동체. 그게 만약에 맛을 잃어버리면은 그러면 결국 밖에 던져버리는 거죠. 아무 필요도 없는 거 뭐 구태여 갖고 있어야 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이것은 굉장히 참 종말론적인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밟혀질 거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에게 밟혀질 것이다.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그런 곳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오늘 아침에 해보게 됩니다. 네. 그죠? 하나님의 편에 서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의 편에 서 있다 보면, 그 얘기는 무슨 말인가 하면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진리의 등대가 돼야 된다. 진리의 횃불을 들 수 있는 공동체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네. 옳고 그름에 대한 분별을 교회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 한국 사회 속에 교회라고 하는 것이 뭐 그 정도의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신앙 공동체가 못 되기 때문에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은 거죠. 네, 뭐 그저 교회라고 하는 것이 마치 사기업처럼 돼가지고 개인의 기업처럼 되는 거죠. 재산 물려주듯이 교회를 물려주고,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해가지고 땀을 흘려서 모아놓은 이 재산인데 이 재산을 누구한테 줘? 그죠? 이 경영권을 누구한테 어, 넘겨놓을 수 있어요? 안 된다는 거죠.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도 비슷한 생각들을 갖고 있어요. 네. 아, 우리 교회는 특별한 교회이기 때문에 다른 교회처럼 그렇게 운영돼서는 안 된다.
자기들의 합리화죠. 사람을 많이 모아서 뭐 그리고 말재주도 있고 뭐 그런저런 해가지고 어, 교회를 키웠다고 해서 교회 싸짊어지고 뭐 천국에 가는 겁니까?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 속에서 과연 소금과 빛의 역할을 오늘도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되고 또 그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못한 모습들로 보이다 보니까 십삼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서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매스컴에게 밟히고 뭐 이런저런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고 그래가지고 씹히고 뭐 그런 교회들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컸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자랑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과연 감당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는 우리가 의문을 갖고 있는 것 또한 사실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너무나 귀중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다른 무엇보다도 세상의 빛으로 살으라는 겁니다. 세상의 소금으로 살으라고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또 간절하게 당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심판의 자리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아무 쓸데가 없, 그래서 소금이 제맛을 잃어버리고 빛이 빛을 내지 못하면 그러면 아무 소용도 없는 거죠. 밖에 던져져서 그래가지고 밟힐 뿐이니라 심판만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결론적으로 얘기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과 너희가 사람 앞에서 어떻게 비치며 어떻게 살아가느냐. 사람이 좀 착해야 돼요. 마음에 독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좀 선한 마음을 갖고 뭐든지 좀 착하게 보고 뭐든지 좀 선하게 볼 줄 알아야 돼요. 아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예? 세상 속에 들어가서는 지혜롭고 그리고 뱀처럼 살아가야죠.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물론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인간의 참된 모습은요, 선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거하게 되면 선한 생각과 좋은 마음을 갖고 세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아, 옛날에는 참 이런 것 저런 것 생각하면 화가 나고 뭔가 마음속에 미움이 싹이 트기도 하고 뭐 굉장히 마음의 동요가 많았는데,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 편안해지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거는 바로 선한 마음을 갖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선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선한 마음은 내 욕심을 버리는 거예요. 내 욕심을 버리고 나를 희생하는 것은 곧 사랑이에요. 네. 사랑이라고 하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그죠? 내가 희생해 주는 것. 그게 사랑이라고 단순하게 우리가 이야기해도 성서적으로 틀린 말이 아닙니다. 네. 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교회 속에 사랑이 없다고들 얘기합니까? 그것은 단적으로 희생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나를 희생할 줄 알아야 되고, 내 시간과 내 물질과 내 마음과 내 몸이 희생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나는 하나도 희생할 거 생각지도 않고, 내가 필요하니까 신앙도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필요하니까 그때 기도하고, 내가 필요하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만약에 신앙인에게 있다면 그것은 성령의 사람이 결코 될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은 희생을 동반하는 겁니다. 네. 특별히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명심해야 돼요. 네. 사랑, 말로만 사랑 우리가 얘기하지 말고 내 몸이 희생할 줄 알아야 돼요. 내 시간도, 내 물질도 하나님께 희생할 줄 알아야 돼요. 아니, 다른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좀 다른 사람보다 희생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섬김이라고 하는 거예요. 섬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았겠어요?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죽어가시는 그 순간에도 섬김의 모습, 사랑의 모습을, 자기 희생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네. 이 무더운 여름, 네. 어제도 밤에 얼마나 더운지 네. 선풍기를 켜고 뭐 에어컨들을 켜고, 그죠? 그렇게 저렇게 참 고되게 살아갑니다마는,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그래, 나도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야 되겠다. 나도 세상의 빛으로 살아야 되겠다. 나도 선한 행실을 갖고 착한 행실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마음을 가슴속에 깊이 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